왜 아내는 만족하지 못할까? 많은 남성들이 속으로 이런 고민을 합니다. 나는 예전보다 더 노력하는데 왜 아내는 예전처럼 행복해하지 않을까? 젊을 때와 달리 시간이 지나면서 체력도 줄고 자신감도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 문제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아내의 반응이 줄어든 이유는 당신의 열정이 부족해서도 사랑이 식어서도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우리가 아직 아내의 몸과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성에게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것, 겉으로 드러나는 반응이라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여성의 몸과 마음은 훨씬 더 깊은 곳에서 반응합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라고 말해도 속으로는 왜 나를 아직도 이해하지 못할까라는 아쉬움이 쌓여 있을 수 있습니다. 관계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얼마나 올바른 방식으로 서로에게 다가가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특히 60대 이후의 부부들은 더 크게 느낍니다. 같은 집에 살고 같은 공간을 공유하지만 마음의 거리는 점점 멀어지는 듯한 답답함. 남편은 충분히 노력했다고 생각하지만 아내는 여전히 채워지지 않은 감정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힘이나 인내가 아니라 바로 정확한 이해와 세심한 배려입니다. 사실 여성의 몸에는 대부분의 남성이 평생 알지 못하는 특별한 영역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지점이 아니라 아내의 마음을 열고 깊은 신뢰와 친밀감을 만들어주는 비밀의 문과도 같습니다. 문제는 아무도 남성들에게 이것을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남성들이 열심히 노력하면서도 늘 같은 벽에 부딪히고 맙니다. 오늘 저는 이 주제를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하려 합니다. 남자들의 99%가 모르는 3가지 방법, 바로 아내를 다시 열리게 만드는 황금의 비밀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관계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열쇠이며 오래된 부부 사이에 다시 불을 붙일 수 있는 희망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한다면 당신은 단순히 아내를 만족시키는 방법을 넘어서 진정한 부부의 연결을 되찾는 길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새 출발은 가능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여성의 몸과 마음, 오해와 진실. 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똑같이 다가가는데 왜 아내는 달라졌을까? 하지만 여성의 마음과 몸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반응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남성은 즉각적인 자극에 빠르게 반응하지만 여성은 감정과 신뢰, 그리고 준비된 분위기에 따라 완전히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성의 몸은 복잡한 악기와도 같습니다. 아무리 열정적으로 연주해도 조율이 맞지 않으면 아름다운 선율이 흘러나오지 않듯이 겉으로만 다가가는 방식으로는 아내의 깊은 마음을 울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내들이 괜찮아라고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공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여성의 몸은 더욱 섬세한 돌봄을 필요로 합니다. 호르몬 변화, 혈류 감소, 자연스러운 윤활의 저하 등은 단순히 신체적인 변화일 뿐 결코 사랑이 줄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지만 남편이 이를 모른 채 예전 방식대로만 다가간다면 아내는 점점 더 마음을 닫을 수밖에 없습니다. 진실은 간단합니다. 여성은 단순한 자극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남편이 나를 이해하려는 태도를 갈망합니다. 손길 하나에도 나를 소중히 여기는구나 라는 진심이 담겨야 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아무리 오래 시간을 들여도 아내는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여성의 몸에는 대부분의 남성이 알지 못하는 특별한 반응의 영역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단순히 특정 부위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연결될 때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 다시 말해 아내의 마음이 먼저 안전해져야 몸도 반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단단히 잠긴 문도 올바른 열쇠와 따뜻한 손길이 함께할 때만 열리는 것처럼요. 많은 남편들이 나는 충분히 노력하고 있다고 말하지만 중요한 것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느냐입니다. 아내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당신이 나를 아직도 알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감동을 기다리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을 발견하는 순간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다시 가까워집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오해 속에 머물 필요가 없습니다. 여성의 몸과 마음은 복잡하지만 동시에 단순합니다. 존중과 이해, 그리고 작은 배려만으로도 전혀 다른 세상이 열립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세 가지 비밀로 향하는 첫걸음입니다. 99%가 모르는 3가지 핵심 포인트. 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왜 아내는 여전히 시큰둥할까? 여기에는 단순한 체력이나 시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평생 알지 못하는 세 가지 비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게 되면 아내의 반응은 이전과 전혀 달라지고 부부 사이의 연결은 놀라울 정도로 깊어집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마음을 여는 감정의 열쇠입니다. 여성에게 있어 관계의 시작은 몸이 아니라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갑작스러운 접근이나 무심한 태도는 쉽게 벽을 만들지만 반대로 당신이 소중하다는 메시지가 담긴 사소한 준비와 말 한마디는 아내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한 60대 남성이 상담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전엔 그냥 습관처럼 다가갔는데 어느 날은 먼저 아내의 손을 꼭 잡고 오늘은 당신만을 위한 시간이라고 말했더니 그날 밤 아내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처럼 작은 배려와 진심 어린 태도가 바로 첫 번째 열쇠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일깨우는 연결의 지점입니다. 여성의 몸은 단순한 자극만으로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신뢰와 안정감이 전제될 때 신체적인 반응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실제 의학 연구에서도 여성 내부의 신경망은 자율신경계와 연결되어 있어 감정적 안도감이 주어지면 호흡, 심장 박동, 혈류까지 변화한다고 합니다. 즉, 남편이 올바른 순서로 다가가고 차분히 이끌어줄 때 아내는 몸 전체가 깨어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한 아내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당신이 서두르지 않고 내 호흡에 맞춰주니까 마치 온몸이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이것이 바로 두 번째 포인트의 힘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조화의 원리입니다. 각각의 순간이 제각각 존재한다면 단편적인 경험일 뿐이지만 흐름 속에서 연결될 때 비로소 깊은 만족이 찾아옵니다. 음악을 떠올려 보십시오. 피아노, 바이올린, 플루트가 제각각 연주하면 소음이 되지만 지휘자가 전체를 이끌어내면 아름다운 교향곡이 완성됩니다. 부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감정의 열쇠에서 시작, 두 번째 몸과 마음의 연결로 이어지고 마지막에 모든 것을 조율하여 하나의 흐름을 만들 때 아내는 비로소 진정한 충만함을 느낍니다. 99%의 남성들이 놓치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의 순서와 조화입니다. 아무리 힘을 들여도, 아무리 오래 시간을 보내도 열쇠가 맞지 않으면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열쇠를 쥐게 되면 생각보다 쉽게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중요한 것은 힘이 아니라 정확성, 그리고 진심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세 가지 핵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여는 열쇠, 몸과 마음을 연결하는 지점, 그리고 모든 것을 조화롭게 묶는 원리. 이 세 가지를 기억하는 순간 당신의 아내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일 것이며 부부관계는 다시 설렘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올바른 이해와 태도만 있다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은 가능합니다. 여자를 까무러치게 만드는 준비와 습관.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관계는 순간의 열정만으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몸의 반응 속도가 달라지고 감정의 준비가 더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진정한 변화는 준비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는 따뜻한 분위기의 준비입니다. 여성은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손길보다 차분히 마련된 환경 속에서 더 쉽게 마음을 엽니다. 은은한 조명, 조용한 음악, 방해받지 않는 시간은 단순한 장치가 아니라 아내에게 당신을 존중한다는 메시지가 됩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아내의 긴장을 풀고 깊은 몰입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몸을 위한 세심한 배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류와 컨디션은 젊을 때와 다르기에 따뜻한 온기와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관계 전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차를 함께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루틴이 몸을 편안하게 하고 마음까지 안정시킵니다. 세 번째는 시간을 선물하는 습관입니다. 빠른 결과를 원하는 조급함은 여성의 마음을 닫게 하지만 오늘은 천천히 함께하자라는 태도는 오히려 새로운 문을 엽니다. 충분히 기다려주고 아내의 호흡과 리듬에 맞추는 여유가 깊은 반응을 이끌어내는 비밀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의 습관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는 생각으로 다가가면 아내는 자신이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여성에게 있어 감정적 안정은 곧 신체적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남편의 눈빛과 표정, 그리고 태도가 곧 최고의 준비이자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여성을 까무러치게 만드는 힘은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이런 준비와 습관 속에서 나옵니다. 작은 정성, 꾸준한 배려, 그리고 마음을 향한 존중이 쌓일 때 아내는 다시 한번 설레는 여자로 깨어납니다. 그것이 부부가 오래도록 행복을 나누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실제 부부 사례 변화의 순간들. 저는 상담실에서 수많은 부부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는 이미 마음의 거리를 포기한 듯 보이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작은 변화 하나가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순간을 저는 여러 번 지켜보았습니다. 한 65세 남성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린 몇 년째 의무처럼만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아내는 늘 괜찮다고 말했지만 눈빛에는 아무런 빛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준비부터 달리했습니다. 아내의 손을 잡고 오늘은 당신만을 위한 시간이라고 말했을 뿐인데 그녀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우리는 다시 손을 잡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에휴. 또 다른 67세 남성은 자신감을 잃고 거의 관계를 피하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새로운 습관을 시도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아내의 호흡에 맞추어 천천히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었지요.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으로 아내가 내 품에 몸을 맡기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잊고 있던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69세의 한 남성은 오랜 세월 동안 부부관계를 사실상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다는 마음으로 작은 준비들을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차를 함께 마시고 조용히 대화를 나누고 그날은 특별하다는 마음으로 다가갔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아내가 눈물을 흘리며 당신 덕분에 다시 여자가 된 기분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은 40년 만에 다시 신혼처럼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 세 부부의 이야기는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것, 방법을 알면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것. 아내가 진심으로 느끼는 순간, 부부의 삶은 다시 설렘과 감동으로 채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변화를 만들어내는 진짜 순간입니다. 관계를 깊게 만드는 3단계 원칙. 많은 부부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해야 아내와 진짜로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저는 수많은 상담을 통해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별한 비밀은 거창한 기술이 아니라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단순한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부부의 관계를 깊게 만드는 세 가지 단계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기다림과 여유입니다. 남편이 조급한 마음으로 서두를수록 아내는 마음을 닫게 됩니다. 여성은 준비될 시간을 필요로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오늘은 천천히 함께하자라는 말 한마디만으로도 아내는 이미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기다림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아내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메시지이자 가장 큰 배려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이해와 공감입니다. 여성의 몸은 단순히 신체적인 반응만이 아니라 감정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의 눈빛을 바라보고 작은 숨결과 표정의 변화를 읽으려 할 때 아내는 그가 나를 진심으로 이해하려 한다는 감동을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과 몸이 동시에 반응하는 순간입니다. 공감은 말보다 더 강력한 언어이며 아내에게는 최고의 안전망이 됩니다. 세 번째 원칙은 흐름과 조화입니다. 관계는 단편적인 순간의 집합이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완성됩니다. 작은 배려에서 시작해 감정의 교류로 이어지고 마지막에는 하나의 큰 선율처럼 조화롭게 연결될 때 아내는 비로소 깊은 충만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교향곡과 같습니다. 각각의 악기가 제 역할을 할 때 하나의 아름다운 음악이 완성되듯 부부의 관계도 단계적이고 조화롭게 이어질 때 진정한 만족이 찾아옵니다. 이 세 단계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편들은 서두르거나 혹은 자신의 방식만 고집하다 놓치곤 합니다. 중요한 것은 힘이 아니라 태도이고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단순한 원칙입니다. 기다려주고 이해하며 조화를 만들어가는 것. 이 세 가지를 기억하는 순간 아내는 다시 남편을 바라보며 미소 짓게 될 것입니다. 관계를 깊게 만드는 비밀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당신이 선택할 작은 태도 속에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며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새로운 시작은 언제든 가능합니다. 오늘 우리는 99%의 남성들이 모르는 세 가지 핵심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마음을 여는 열쇠, 몸과 마음을 동시에 일깨우는 연결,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조화의 원리. 이 세 가지를 기억하는 순간 부부관계는 더 이상 과거에 익숙한 반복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나이가 들수록 이제는 늦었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수많은 부부들을 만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나이가 아니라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60대, 70대에도 아내의 눈빛을 다시 반짝이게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오늘부터라도 달라지고자 하는 작은 용기입니다. 행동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저녁 아내의 손을 잡고 당신이 소중하다고 말하는 것, 함께 차 한 잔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것, 조용한 음악을 틀고 잠시 눈을 마주치는 것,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쌓여 아내의 마음을 열고 결국 관계의 깊이를 바꾸어 줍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아내의 마음을 여는 세 가지 비밀을 알게 된 지금 그냥 아는 데서 멈출 것인지, 아니면 직접 실천하여 새로운 부부의 장을 열 것인지, 변화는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하겠습니다 라는 다짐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의 다짐이 곧 행동으로 이어지고 행동이 당신의 삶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부부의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 자랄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마음은 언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아내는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다가오는 당신의 손길을, 그리고 함께 다시 웃을 수 있는 그날을, 오늘이 바로 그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